안녕하세요. 마끼다 파워툴즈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인천에 있는 남양종합공구에 도착을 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희 가게는요, 인천, 인천 동구 송림동에 위치하고 있는 인천 산업용품센터 이 단지 십삼 동 백이십 호에 있습니다. 처음으로 오신 손님들도 여기를 방문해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고 많은 공구들이 진열돼, 진열돼 있고 모든 메이커들이 다 있으니까 와서 친절 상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네.
일단은 인천에 와보면은 저희 가게를 안 들리면 안 되고 무조건 한 번씩은 들려봐야 됩니다. 저희 가게에 오면은 상담을 저희는 잘해드려요. 처음 접하는 사람들은 공구가 어디에 어떻게 쓰이고를 잘 모르니까 용도에 맞게 쓸 수 있게끔 그렇게 말을 잘 해드리고 있으니까.
놀러 오세요. <laughs>
네, 안녕.